어떻게 실기를 준비하냐면 실기 시험 보러 가서 하는 게 뭐죠? 문제를 푸는 거죠. 즉 답을 적는 거예요. 필기는 답을 찾는 거고 실기는 답을 적는 겁니다. 그래서 실기를 처음 공부하신 분들은 답을 적는 것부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중요해요, 적는 거. 그래서 기출문제를 보시면서 하루에 아홉 문제씩 보는데 적으셔야 돼요. 눈으로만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적으면서 공부하고 또 그 문제를 암기해야 돼요. 암기. 그래서 하루에 아홉 문제씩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암기하면 일 개년도가 끝나죠. 그리고 일요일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공부했던 걸 복습합니다. 근데 하루에 아홉 문제라고 해서 아이, 문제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한번 아홉 문제 암기해 보세요. 이거 시간 꽤 걸려요. 내가 공부가 다 했다 라는 기준은 뭐냐면 오늘 암기한 아홉 문제 중에서 아무거나 쑥 빼서 내가 답을 적을 수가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아홉 문제 공부가 끝난 겁니다. 이거 쉬운 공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꽤 오래 걸려요. 저랑 공부해서 합격하신 분 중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제가 물어봤어요. 처음에 아홉 문제 공부하실 때 얼마나 걸리셨을까요? 다섯 시간 걸린 적도 있대요. 그런데 이게 몇 달이 지나다 보니까 아홉 문제 보는 거 그렇게 부담이 안 됐답니다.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공부하면 아홉 문제는 충분히 볼 수 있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십 개년도를 단단하게 공부를 해 놓으셔야 돼요. 기본은 십 개년도예요. 그 뭐 이십 개년도 봤다, 삼십 개년도 봤다 이러신 분들 이거 다 암기한다는 거는 저는, 저는 암기 못해요. 근데 뭐 이십 개년도 봤는데 떨어졌다, 삼십 개년도 봤는데 떨어졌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보기만 한 거예요. 뭐 쓰는 연습이나 뭐 암기한 거 아닙니다. 분들 뭐 상담 오고 이러면 이십 개년도 봤는데 떨어졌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그분들한테 여쭤봐요. 그러면 이십 개년도 그 중간에 하나 쑥 빼가지고 풀면 한 팔십오 점에서 구십 점 정도 나올까요? 아니, 그렇게는 안 나온대요. 아, 그럼 이건 공부한 게 아니죠. 기출문제 왜 봐요? 물론 뭐 이론도 공부하기 위해서 보는 거지만 문제가 똑같이 나왔을 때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선은 뭐 이십 개년도 좋고 삼십 개년도 좋습니다. 근데 그거 암기하려면은 십 개년도는 무조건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십 개년도 암기를 해 놓은 다음에 어떤 공부를 진행해야 되냐면 기출문제를 보시면 뭐 파트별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변압기 용량 구하는 거다, 퍼센트 임피던스 구하는 거다, 퍼센트 리액턴스 구하는 문제다, 아니면 뭐 콘덴서 용량 구하는 문제다, 시퀀스 문제다, 뭐 요런 것들 나뉘잖아요. 그죠? 그러면 십 개년도가 다 끝나고 나서 오늘은 조명 파트 공부해야 되겠다 하면 십 개년도 공부가 돼 있는 상태라 문제만 딱 보면 이게 조명 문제인지 뭐 콘덴서 용량 구하는 문제인지 구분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십 개년도를 쑥 훑어보면서 아, 이거 조명 문제네 하면 그 문제 또 풀어보고, 그래서 그날은 십 개년도 안에 들어가 있는 조명 문제만 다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 날은 뭐 변압기 용량 구하는 거, 변압기 용량 구하는 문제만 다 풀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 날은 뭐 수변전 관련된 문제, 네, 수변전 관련된 문제만 다 풀어보고, 이런 식으로 파트를 나누어서 매일매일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 공부가 끝나면 다음 이십 개년도 시간 남으면 이십 개년도는 복습한다는 개념으로 그 다음 이십 개년도를 한번 풀어보는 거죠. 여러분, 십 개년도 이제 문제 보면 한 육백 문제 정도 돼요. 예, 한 오백에서 육백 문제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나왔던 육백 문제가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일 년도까지 나온 그 육백 문제랑 완전 생판 다를까요? 계속 반복되는 문제들은 계속 반복됩니다. 그래서 다음 이십 개년도는 그냥 복습하는 개념으로 어, 한번 풀어보는 거죠. 실기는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육십 점 넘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봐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공부를 유도를 해서 공부하신 분들 합격을 시켜드렸기 때문에 제가 아는 거예요. 지금 특별히 뭐 나한테 맞는 방법을 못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방법대로 한번 쭉 진행해 보세요. 그리고 제 커리큘럼대로면 한 사 개월 정도 걸립니다. 사 개월 정도 이렇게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합격하는 건 그렇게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봅니다.